네, 아우, 스포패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뭐 많은 얘기를 했어요.
네.
저도 얘기 많이, 영상도 많이 봤고.
네.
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
네.
두 분께서는 그럼 앞으로 이 스포패드를 계속해서 사용할 의향이 있으세요?
네.
우칸 씨는?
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 역할을 하는 걸로 사용할 생각이 있고요.
운동과 병행해서.
네, 병행해서. 젊은 친구들보다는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, 어르신들한테 좀 치료나 건강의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, 어르신들. 네. 저랑 생각이 굉장히 비슷해요.
네.
아, 저도. 지한 씨는 어때요? 앞으로 사용할 의향이 있어요?
네, 저는 일주일에 이틀 빼고 24시간 계속 착용을 하겠습니다.
근데 <laughs> 과할 수도 있잖아요, 이거는. 아, 그럼 질문을 좀 바꿔보면
네.
네네.
자기 돈을 주고 구입할 의향이 있습니까?
저는 타사 제품에 비해서 싸서 이 제품이라면
아하.
아, 아까 얘기했던 여러 가지 그런 기구들 중에서 가격, 아,
구입할, 예, 다른 제품들 이렇게 가격을 다 비교해 봤는데, 이 제품이라면은 좀 간편하고, 가격 성능이 좋아가지고 저는 뭐 흔쾌히 살 생각이 있습니다.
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. 그래요. 지한 씨는?
저는 이거 크게 말고 좀 작은 거 있잖아요.
이게 종류가 한 세 가지 있어요.
그렇죠.
예, 뭐 팔에 붙이는 것도 있고, 예.
네네, 네.
팔에 붙이는 거는 이 전극이
그걸로. 두 개.
두 개짜리겠죠? 예.
전극부 아시죠?
아, 전극부가, 예,
네. 이게 두 개짜리.
전기 나오는데.
두 개짜리. 네.
그렇죠.
그거 두 개짜리가 더 좋을 것 같아요.
는 구입.
팔이나 종아리 여자분들 이렇게 알, 종아리 알 이런데 붙이는 간편하게.
선혁 씨는 구입해서
저는 일단 모르겠어요. 우칸 씨하고 그건 똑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운동과 병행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저는 운동을 그냥 제가 액티브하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에 의지하지 않고 그냥 운동으로 몸을 만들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고, 사실 누가 뭐 준다 그러면 감사히 쓸 수 있는, 네,
네. 아, 그렇죠.
근데 남자랑 여자랑 좀 사용이 틀린 것 같아요.
그런 정도는. 네, 그럴 수 있죠.
그쵸.
뭐 저는 근데 하여튼 자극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뭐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만약에 제가 돈 주고 구입한다 그러면 부모님을 위해서 제가 이게 몸 다치고 나서 한번 사용해봐도 좋더라고요 또.
아, 이거 치료의 목적으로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부모님을 위해서는 한번 선물을 제 돈으로 선물을 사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
이거를, 오,
아.
네, 그러면 뭐 오늘 훈훈하게 마무리가 된 것
오케이. 저 첫 번째 시간.
네.
같은데, 네, 우리 처음 녹화잖아요.
어떠셨어요? 네.
그렇죠.
그거에 대해서도 좀 코멘트를 여러분들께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, 네, 네,
아, 첫 녹화 생각보다 이렇게 셋이서 뭐 이렇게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서 기분 너무 좋고요.
네, 네.
아, 다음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또 지한 씨는 어땠어요?
저도 언니들하고 수다 떠는 느낌이어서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요? 굉장히 기분 좋으면서 자존심 상한데.
<laughs> 정말로 너무 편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좋고.
오빠 카메라 꺼지면 굉장히 조용해진다.
<laughs> 오늘 새로운 매력을 또 말근육과 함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아, 뭐 진정한 프로죠, 뭐 진정한 프로.
선혁 씨는 오늘 어떠셨어요?
저도 뭐 일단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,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되게 호흡이 잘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앞으로 뭐 여러 가지 제품, 뭐 이런 제품이 아니고 또 다른 여러 가지가 있겠죠.
맞아요.
아직 저희가 모르는 많은 제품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좀 이렇게 나눌 사람들이 생겼다라는 게 좀 기쁜 것 같아요.
그렇죠. 무궁무진해요. 네. 그렇죠.
맞습니다.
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고, 저희 여러분들께 앞으로 다시 여러 제품 갖고
네.
네.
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저희가 다음 이 시간에 또 더 날카롭고 발칙한 사용 후기로 찾아오겠습니다.